여러분, 오늘 만나볼 의원님은요, 저보고요, 카페에서 만나재요. 카페. 오, 이 커피 향기처럼 향긋하고 부드러운 남자. 그럼 만나러 가보실까요? 문 열자마자 향긋한 커피 향기 납니다. 너무 좋네요. 안녕하세요. 오? 혹시 오늘 저랑 만나기로 한 의원님 아니세요?
예, 맞습니다.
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. 제 충청북도 도의회 산업경제위원장을 맡고 있는 연종석 의원입니다.
딱 뵈니까 체격이요. 운동하셨죠?
네.
예?
<laughs>
숨쉬기 운동 이런 거 말고요. 뭐 하셨어요?
전공은 유도입니다.
아, 유도. 오늘 제가 좀 <laughs> 몸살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가 만난 이곳부터 저는 정말 궁금하거든요. 오, 도청 안에 이런 곳이 있었네요.
여기가 우리 충청북도에서 지방 소상공인 용품들을 이게 진열해 놓고 판매도 하는 곳입니다.
아, 보니까 제가 이제 충청북도에서 방송생활 한 13년 하면서 봤던 지역의 특산물들이 여기 다 모여 있네요.
온라인 주문도 가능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야, 이렇게 좋은 곳이 도청 안에 있다는 거. 경제 들어가잖아요. 네. 산업경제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?
네, 저희 산업경제위원회에서는 경제통상국, 또 신성장 동력국, 또 농정국 등 업무를 이렇게 담당하고 있습니다. 충청북도의 생계와 직결된 만큼 조례 재개정과 또 충청북도의 정책 지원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곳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뭐 모든 부서가 다 중요하겠지만 경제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경제, 아, 살아야 됩니다. 그래서 가장 건강하실 것 같은 우리 유도하셨던 우리 의원님이 딱 여기 계시지 않나. 저 그 생각이 하는데 지금 살짝 조금 긴장하신 것 같아서 예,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신감이 넘치시는데요. 쉬운 문제 아닙니다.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 제가 좀 골라왔거든요. 2020년 7월 14일 확정 발표한 정책으로 코로나19 사태 이후 경기 회복을 위해 마련한 국가 프로젝트.
정답!
예? 예? 정답이요? 정답은? 정답은?
한국형 뉴딜 사업.
한국 뉴딜 정답입니다. 하지만 문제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에요.
이 코로나19 사태 이후 경기 회복을 위해 마련한 국가 프로젝트 한국판 뉴딜, 2025년까지 디지털 뉴딜, 땡땡 뉴딜, 안전망 강화 등 세 개를 축으로 분야별 투자 및 일자리를 창출이 이루어지도록 한다고 합니다. 땡땡 뉴딜, 땡땡 뉴딜은 뭘까요?
정답.
목소리 좀 작은데요? 정답?
그린 뉴딜.
정답입니다. 야, 정확히 다 알고 계시네요. 야, 아니 뭐 사실 우리 그린 뉴딜, 한국판 뉴딜 이게 다 우리 경제와 또 밀접하지 않겠습니까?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 우리 정부에서 이 한국형 뉴딜이나 그린 뉴딜 사업을 우리 충청북도도 잘 이해하고 빨리 위기 극복 관리해서 도민들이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
빨리 우리 충청북도 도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힘을 모아서 꼭 빨리 좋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산업경제위원회 충북의 경제에 밀접한 또 관련이 있다 보니까 중요한 사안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.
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농민 공익수당 관련 조례가 있습니다. 의회와 또 집행부, 우리 농민들하고 의견을 나눴고 또 의견 차이도 있었지만 또 잘 원만하게 해결돼 가지고 농민 공익수당 이 관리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. 조속히 이분들한테 이게 지원돼서 농어민들한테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충북의 경제, 경제가 살아야 충북이 삽니다. 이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산업경제위원장님으로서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
현재 우리 그 경제 상황이 매우 빠르게 이렇게 변화무쌍하고 있습니다. 우리 충청북도도 이 변화에 대한 대응도 잘 대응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얼마 전에 진행된 오창에 있는 방사광 가속기가 유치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. 우리 산업경제위원회도 이것을 바탕으로 정책 제안과 또 도민들이 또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렇게 뒷받침하겠습니다.
함께 갈 의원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음번에 만날 분 어떤 분인가요?
그분은 키도 훤칠이 크시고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 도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셔서 우수 의정 대상까지 이렇게 수상하셨고, 그리고 이분은 스트라이커입니다.
이게 스트라이커? 아니 축구공과 스트라이커면 축구선수! 운동하실 때 기합처럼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어우, 갑자기.
우리 산업경제위원회에서는
네.
현재 우리 경제가 우리 충청북도가 지금 고용률 또
보고 하셔도 됩니다.
또 생계하고 또 직결된 문제가 있습니다.
그렇죠.